지금부터 함께 분석하는 핸디캡 직접 분석은 정식 출마표가 뜨기 전 이전의 관리 복귀 내용을 바탕으로 분석하는 만큼 최종 출마표가 뜨고 조건이 만들어진 이후 다시 한번 고민 후 최종 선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경마쫄지마 핸디캡 직접 분석, 3월 경마를 앞두고 시행되는 핸디캡 직접 분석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2월 경마가 마무리되고 이제 3월 경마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3월 경마가 들어오면 가장 크게 변화가 되는 게 출전 두수예요. 출전마들이 빠집니다. 네, 출전마들이 빠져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일단 출전마가 빠져요. 대상 경주가 있고 기존에 마방에서 관리하고 있는 기존에 이제 나이가 좀 있고 좀 나갈 수 있는 말들이 있잖아요. 정리가 좀 되는 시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출전 두수가 좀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보통 1월이나 2월에 구정이 있기 때문에 그 휴장기에 맞춰서 말들이 몰려 나오다 보니까 이제 3월 정도가 되면은 출전 두수가 빠지는 건 당연해요. 자, 근데 이번 주까지는 워낙에 밀려 있었던 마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는 출마 두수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각 경주별로 출마 두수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있어서 이번 주는 전체적으로 출전 두수는 많이 있다. 근데 출전 두수는 많은데 제가 미리 평가하기는 좀 어렵지만 미리 출주마 편성표를 봤을 때 약간 출전 두수가 많다고 해서 꼭 혼전이 있지는 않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출전 두수가 적다고 해서 가볍게 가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출전 마들은 많아요. 경주별로. 근데 우열차가 드러나는 경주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물론 이거는 경주 조건에 따라서 그리고 마무리 조교에 따라서 기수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일단 사전 출마표를 본 상황에서 제가 내렸던 결론은 뭐냐면은 이번 주는 출전 두수는 많지만 월초 경마 여기에 더해져서 월초 경마, 3월 경마 그리고 문세영 기수가 아마 제 예상은 아마 이번 주부터 바로 이제 복귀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문세영 기수가 돌아오게 되면은 조금 더 제가 이제 문세영 기수가 있는 경마장과 없는 경마장에 대해서는 제가 수요일 복귀인가 한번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문세영 기수가 돌아오는 경마 같은 경우는 조금 안정화가 되죠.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지난주까지 약간 좀 혼전으로 치달았던 그 흐름 자체가 약간 좀 바뀔 수가 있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되면은 제가 이제 그 어떤 경주를 고를 때 사실은 조금 이제 고민이 많이 돼요. 왜 그러냐면 이게 핸디캡 분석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조금 이제 다양성, 복잡함, 뭐 치열함 이런 경주들이 있을 때 여러분들께 막 이렇게 얘기를 해줬을 때 아, 이런 면도 있구나라고 인지를 해야 되는데 이게 뻔한 마필들을 갖고 여러분들이 설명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아져 버리면은 여러분들이 굳이 뭐 20분, 25분 시간 투자해서 아, 나도 아는 말인데 이렇게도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선택한 경주가 고민 고민 끝에 선택을 했습니다. 최근에 좀 의도한 건 아닌데 자꾸 이제 마지막 경주를 자꾸 선택을 하게 되네요. 2019년 3월 20일 토경마 12경주 바로 혼합 3등급 1400m 핸디캡으로 시행되는 경주를 오늘의 집중 분석 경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출전 두수는 좀 많이 있는데 12마리를 추렸습니다. 12마리 추렸습니다. 자, 일단 12마리인데 요 레이스의 재밌는 점은 이제 두 가지가 있겠죠. 첫 번째는 1400이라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1400. 1300을 뛰었던 마필들과 1400을 뛴 마필들은 전혀 다른 관점이에요. 1400과 1300과 1700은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돼요. 하지만 1400은 보통 1800과 같은 맥락으로 봅니다. 근데 보통 1800 하면 복잡한 전개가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치열한 전개가 나온다고 예상을 할 수 있는데 의외로 1400이라는 거리를 많은 편성이 짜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시행됐던 1400m 레이스를 보면 지금 거기서 기승하는 기수들이라든가 마필의 움직임을 보면 약간 1800처럼 운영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약간 좀 느슨함도 없지 않아 있다. 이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 야, 요게 좀 애매한 마필들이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작전 말하고는 좀 하긴 좀 그렇고요. 인기마로 팔릴 수 있는 마필들이 약간은 약점들 노출되고 있는 마필들이 많아서 전개 여하에 따라서 그리고 출주마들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결과는 충분히 바뀔 수 있는 마필들이 출주를 하고 있다. 자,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봅니다. 자, 일단 선행마가 일단 출마표를 받아들고 공부와 스타트가 들어가면 첫 번째 작업은 선행마를 찾는 거죠. 자, 12마리의 출주 예정마 중에 선행마로 분류될 수 있는 마필은 가온킨입니다. 그렇죠? 일단은 가장 빠르다고 보시면 돼요. 현 군에서 맘먹고 때렸을 때 가온킨의 선행을 이길 수 있는 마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한 가지 약점은 가온킨은 순발력이 빠른 대신에 물고 튀는 게 있죠. 물고 튀어요. 근데 지난번에 1300m 경주에서 1000m 두 번의 레이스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다음에 그리고 올라왔던 경주가 12월 1일 1300m 경주였거든요. 자, 그 당시 누구랑 붙었냐? 같은 경주에 출주하고는 초코캔디랑 붙었어요. 근데 그 당시 선행을 못 나갔죠. 왜냐? 초코캔디가 끌어냈거든요. 초코캔디가 끌었던 경주였어요. 그 페이스 따라가다가 그냥 엎어졌던 마필이죠. 자, 직전 1월 19일 경주.
공교롭게도 똑같이 초코캔디가 나왔고요. 그리고 또 웃기는 건 뭐냐면 같은 마방에서 아르고 로켓이라고 하는 강력한 선행마가 출주를 했어요. 저는 그래서 솔직히 좀 안 봤습니다. 안 봤어요. 당연히 볼 수가 있는 마필이 아니죠. 왜냐? 이거는 보여준 전개만 따지면 선행 아니면 답이 없다. 왜냐? 변화를 보이지 못했거든요. 자, 근데 막상 뚜껑을 까고 보니까 와, 무슨 얘기냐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자, 아르고 로켓이 누가 봐도 선행마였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상적인 전개였으면 아르고 로켓이 선행을 나가고 2선에서 가온킨이 뜨고 초코캔디가 2선에 외곽에서 붙여서 어찌 보면 이제 페이스 자체가 가온킨이 말릴 수밖에 없는 페이스였는데 과연 마방에서 어떤 작전을 펼칠까 궁금했어요. 야, 근데 엽기적인 작전이 나왔죠. 뭐냐? 스타트를 끊고 나서 아르고 로켓이 8마신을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누가 붙었죠? 바로 가온킨이 붙었습니다. 아, 이거 아주 재밌었어요. 왜냐? 8마신 이상이 도망갔기 때문에 흙을 맞고의 의미가 없어요. 오랜만에 보는 도주를 터버린 거죠. 그리고 나서 가온킨은 선행을 나가버렸습니다. 아, 근데 전개가 아주 진짜 골 때렸던 게 뭐냐면 가온킨이 선행을 나갔을 때 비벼줄 수 있는 마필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 경주에서는 누가 있었느냐? 대표적으로 초코캔디. 두 번째 마필 바로 능력시대가 있었죠. 이것도 완전히 꼴통이거든요. 그냥 끌려 나오는 말이에요. 특히나 1400, 1300에서는. 근데 그 당시 레이스를 되짚어보면 초반에 아르고 튀고 바로 가온킨이 붙였죠. 그리고 그 전경주에서 도주를 치다가 싸움을 하다가 죽었던 초코캔디는 의도적으로 마필을 잡고 나와버렸습니다. 선입을 서버렸다는 얘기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능력시대가 계속해서 외곽에서 끌렸는데 문성혁 기수가 그거를 말을 계속 잡았죠. 결국은 가온킨의 선행 이후의 담이 그리고 4코너까지 안정된 전개를 다른 마필들이 놔줘버렸다는 거죠. 직선은 어떻게 됐죠? 당연히 선행을 나갔던 아르고로켓은 그냥 퍼져버렸죠. 아니요. 선행이라는 표현보다는 도주라는 표현을 쓰고 싶네요. 그냥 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그 탄력을 따라왔던 가온킨이 그대로 뻗어버리고요. 자, 여기서 이제 복병이 아니라 좀 의외였던 게 마필들이 초코킨 인기순위 1위였죠. 그 마필은 의외로 마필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그 탄력 그대로 딸려 들어오면서 3착을 차지했던 의외성을 만들어냈던 경주. 그러면서 느꼈던 점은 초코캔디가 3착을 하네? 그것도 따라와서 흙 맞고 아, 능력마구나. 이제 이 마필은 선행도 되고 선입도 되고 다 되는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었던 마필입니다. 자, 근데 초코캔디의 저는 상태를 이렇게 봅니다. 초코캔디는 완전히 성령이 끝나지 않았다. 아직까지도 말이 마방에서 신경은 굉장히 씁니다. 지난주까지 조교 내용을 보면은 고정권도 끼고 마필의 제어 능력 자체를 굉장히 집중적으로 관리를 하는 모습인데 아직까지도 말이 약간 나대고 약간 까불고, 그리고 정확하게 하면 기수에 대한 순응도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게 좀 떨어지는 면, 아직까지 끌려 나온다는 거죠. 1300이면 모르는 1400에서 과연 이 마필이 어떤 전개를 보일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가온키는 누구 기승 예상입니까? 지난번에 세영이가 기승을 했는데 세영이가 지금 이 마필을 기승하지 않을 겁니다. 이 마필은 제 예상에는 승환이가 기승을 할 겁니다. 부담 중량 53.5kg고요. 근데 가온키도 달라진 게 뭐냐면은 지난 경주 물론 다른 마필들의 전개가 다른 마필들이 전개를 좀 잡아줬다는 것도 있었지만 상대적으로 본다면은 마필이 제어가 되네. 또 하나의 성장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레이스에서 초코캔디가 직전처럼 확 끌어버릴 것이냐의 관건인데, 왜냐하면 초코캔디를 제외하고는 가온킨의 전개를 무너뜨릴 수 있는 마필이 없거든요. 물론 한두 마리 있기는 하지만 웬만하면 가온킨이 선행을 나간다고 보는 게 맞는 경주고요. 문제 상대마들이 얼마나 이 전개를 놔주냐의 싸움일 뿐이지 마필 자체가 끌어서 버티는 거 어느 정도의 가능성은 있다. 하지만 1400이라는 특징, 그리고 상대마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유동적일 수 있다는 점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두 번째 마필 초코캔디입니다. 요거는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렸어요. 뭔가 마방에서 변화를 주려고 지금 계속 노력하고 있다. 제가 지난주 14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14조에 대해서 제가 몇 주간에 걸쳐서 관리가 안 된다, 답답하다, 왜 이러냐 라고 했다가 제가 지난주에 토요일날 방송을 시작하면서 이번 주 14조 조심해야 된다. 왜냐? 두 마필 정도는 입상을 할 거니까 그 마필 무조건 조심해야 된다. 근데 참 운 좋게도 딱 두 마필이 입상을 했어요. 그리고 그거 다 자신 있게 잡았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14조가 지난 경주를 단발성으로 끝나느냐? 아니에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기 시작을 했어요. 14조가 이제부터. 이제부터 14조는 조심할 마방의 사정권으로 들어옵니다. 초캔디. 결국은 이겁니다. 가온킨이 끌었을 때 초코캔디가 어떤 반응을 하느냐. 거꾸로 초코캔디가 선행을 나갈 수 있느냐. 나가서 아예 까고 나오느냐. 아니면 직전처럼 한번 잡아놓고 선의권을 탔으니까 한 번 더 똑같은 전개를 타주느냐. 이 싸움인데 한마디로 신경은 굉장히 썼다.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완전히 검증이 됐다고 말할 수는 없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초코캔디의 생김새라든가 어떤 기본적인 자질 자체는 크게 뛸 말이 아니기 때문에 다소 좀 유동적이다. 기승기수 김영군입니다. 용군이가 조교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직까지 많이 끌려요. 부담 중량 53입니다. 결국 이 마필도 가온킹과 똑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약간 유동적일 수 있다. 이런 거고요. 세 번째 마필. 문학싸움이죠.
자, 문학쓰나미는 지난 경주 초대끼리 아주 압도적인 어떤 마필이라고? 스프링백인가? 아, 스프링백이죠. 스프링백. 요거하고 압도적인 인기를 모았다가 뒤통수를 그대로 얻어맞았던 마필이죠. 직전 경주 레이스를 보면 사실 개인적으로 문학쓰나미가 엄청나게 뛸 거라고 보지는 않아요. 이 마필의 특징이 뭐냐? 강대 약, 악대 강입니다. 근데 직전 경주 정도는 충분히 이겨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근데 직전 경주 발주하면서 황홀한 질주가 내측에 선행을 나간 상태에서 문학쓰나미가 두 번 정도 힘을 썼죠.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전개를 탔다는 거죠. 왜냐? 초반에 선행을 나가는 과정 속에서 한번 힘을 썼는데 황홀한 질주가 선행을 나가버렸고요. 그리고 3, 4코너 도는 과정 속에서 이거를 엎어까기 위해서 장추열 기수가 한 번 더 밀어 제꼈는데 그거를 못 넘어가 버렸습니다. 이 정도 두 번 힘을 써버리니까 보통의 마필들 같으면 그냥 꺾어줘야 되는데 마지막까지 버텨내더라고요. 기본기가 있다는 얘기죠. 하지만 이 마필 역시도 이 중장거리죠. 어찌 보면은 장거리까지 하면 중거리죠. 1400m. 자, 누구의 기승 예정이냐? 바로 문세영 기수가 조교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재밌는 포인트입니다. 문세영 기수가 조교를 하고 있어요. 52.5. 과연 문세영 기수의 문학쓰나미는 어떤 식의 전개를 탈 것이냐. 근데 분명히 문학쓰나미는 지난번과 다릅니다. 왜냐? 직전 경주는 자기가 선행을 한번 나가보겠다고 작정을 하고 탄 거예요. 그리고 그전에도 그렇게 탔었던 마필이고요. 자, 근데 이번에는 뭐냐? 선행만은 정해져 있어. 작전을 쓰기가 용이하다는 거죠. 직전처럼 초반, 중반에 힘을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여기에 굉장히 영리한 문세영 기수가 기승했다는 점도 배팅의 한 가지 큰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약점은 없느냐? 있습니다. 첫 번째, 이것도 역시 엄청나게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마필은 아니에요. 주폭이라든가 기본적으로 자지고 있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 마필 약간씩 끌려 내측으로 기대는 단점이 있어요. 기대요. 그렇다고 주폭이 찢어지는 주폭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타고난 힘과 뚝심과 전투력 갖고 뛰는 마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400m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언급드렸던 두 마필 초코캔디 그리고 가온킨의 전개 여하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는데 이 두 마필보다 낫죠. 왜냐? 이 앞에 두 마필 같은 경우는 극단적인 전개거든요. 왜냐? 가온킨이 선행을 나가고 초코캔디가 붙였을 때 단순한 전개가 나오느냐? 아니면은 초코캔디가 싸우느냐? 그러니까 유동적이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가온킨이 직전처럼 정말 편하게 가서 편하게 끌어낼 수 있느냐? 이것에 대한 의심점이 있고, 두 번째는 초코캔디가 마필의 변화는 오고 있는데 과연 이 마필이 1400까지 완전히 완파할 수 있느냐? 이것에 대한 고민도 남는다는 거죠. 그랬을 때 문학쓰나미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쉬운 전개, 편안한 전개, 여기에 더해지는 문세영 기수의 효과까지 얹어진다면은 저는 7번마 문학쓰나미가 조금 더 안정감 있는 마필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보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 세 마필을 제외하고 나머지 마필들은 놀로 나왔느냐? 전체적으로 딱히 없어요. 왜냐? 엉크로 한 등급 밑에 마필이죠. 해피보이. 아, 이거는 어느 정도 드러났죠. 미스터 포춘, 기복마죠. 오세마. 페이스 못 따라갑니다. 샤련이언이 그나마 좀 낫기는 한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나이가 찰 만큼 찼습니다. 여기에 오썸 스마트.
요것도 기복마예요. 그리고 요것도 역시 빠른 주로의 약점이 있습니다. 빠른 전개. 남촌 아티스트 지난번에 세게 말씀드렸죠. 근데 지난번에 세게 말씀드린 건 딱 한 가지입니다. 느린 전개의 내측 게이트다. 약점이 있죠. 결국 이 마필은 내측으로 기대는 단점이 있다는 점. 근데 지난번에는 레이스 한번 돌려보시면은 이 마필에게 완벽한, 완벽한 전개였어요. 완벽한 전개. 더 이상 완벽한 전개가 없을 정도로 완벽한 전개에서 나왔던 결과물이었기 때문에 일단 좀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탑패션도 약하죠. 우승하우스 7살짜리 말입니다. 남는 마필이 뭐죠? 한 마리가 남습니다. 바로 돌아온 난리입니다. 이거 아주 골 때리는 말이에요. 이거 참 머리가 참 많이 아픕니다. 이거. 자, 돌아온 난리는 2016년도 10월 달에 데뷔를 했어요. 10월 달에 데뷔해서 데뷔전에서 바로 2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11월 달에 인기를 모아놓고 바로 우승까지 얻었던 마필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돌아온 난리는 아, 뛸 것이다. 2군까지 갈 것이다. 자, 2016년도 11월 달 1 이후로 지금까지 헤매고 있습니다. 아, 시간 꽤 지났죠. 2017년도가 지났고 2018년도가 지났습니다. 그러면서 이 마필은 이제 4세로 넘어갑니다. 18번의 레이스를 치렀습니다. 18번의 레이스를 치르면서 이 마필이 만들어낸 결과물은 11번의 착순입니다. 11번의 착순이에요. 야, 11번의 착순. 아무것도 한 거 없이 나이만 먹고 이제는 노장마로 들어가는 시즌으로 들어갔던 9번마 돌아온 난리는 18번의 레이스를 치르면서 11번의 착순. 그만큼 출주할 때마다 뭔가 될 듯한데 될 듯한데 하면서도 딱 더 이상을 뽑아내지 못하는 아쉬움. 더 웃긴 게 뭐냐면 상대가 강함과 약함을 떠나서 매번 일관된 경주를 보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강해졌을 때 어느 정도 성적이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상대가 약해지면 다시 인기를 얻고 똑같은 결과를 가지고 그 다음에 또 상대가 강해졌을 때 똑같은 착순. 야, 이거 참 지겨운 마필입니다. 근데 이번 경주에서 왜 주목을 하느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개 유동성이 있다는 거죠. 이게 1300이라면 안 봐도 됩니다. 하지만 이번 경주 1400입니다. 이 마필의 최장점은 뭐죠? 한 가지예요. 꾸준함입니다. 일관된 기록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선행도 빠르지 않고요. 그렇다고 해서 추입력이 좋은 것도 아니에요. 말씀드렸다시피 일관성입니다. 이걸로만 뛰는 말이에요. 그래서 돌아온 난리가 여기서 입상하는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냐? 자력으로 따라잡는다? 아니죠. 전개 움직임에 반해서 어부지리로 밀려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내 능력으로 밀려 들어오는 거 50%, 다른 마필들의 전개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포지션이 또 50%. 이게 돼준다면은 의외로 재미있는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착수만 되고 있다는 얘기는 입상권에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맨날 이런 마필이야 라고 쉽게 버려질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경주는 쉽게 지워지지 않네요. 자, 기승기수. 일단 신영철 기수가 기승을 했다. 예를 들어서 지웁니다. 고민하지 않습니다. 신영철 기수가 기승하면 날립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좀 드렸고요. 대한기사 누구냐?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신영철 기수가 기승하지 않는다는 조건이 따라가면 이혁 기수 아니면 다나카 기수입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다나카 기수가 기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어요. 솔직히. 예. 원래는 많이 기승했던 승환이가 기승했어야 되는데 승환이가 제 생각에는 아까 그 언급드렸던 가온킨에 기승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어요. 뭐 최종적으로 기수 기용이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맞을 겁니다. 부담 중량 52kg. 정리하죠. 1400m 중거리죠. 경험해보지 못했던 거리입니다. 하지만 1800m의 어떤 기준점을 잡고 접근을 한다면 이 레이스에 분명한 능력마들은 있습니다. 바로 초코캔디, 가온킨, 문학쓰나미. 분명 나머지 마필들에서 상대적으로 우위를 보일 수 있는 전력들을 가지고 있고요. 중요한 건 전개에 약간 미스가 나온다 하더라도 나머지 마필들이 이 마필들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전력이 조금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한 가지 남천 아티스트는 좀 최종적으로 좀 체크는 필요하겠지만 이것도 약점이 분명히 드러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솔직히 그렇게 크게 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마필이 바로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모르겠고요. 그야말로 진짜 고생 많이 한 마필, 돌아온 난리, 이 마필의 마무리 조교까지 보고 기승등짝, 그리고 최종적으로 현장에서의 주력 컨디션, 전체적인 움직임 이것까지 보고 아, 이게 가능하겠다 싶으면 충분히 배당의 가능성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선택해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핸디캡 경주 집중 분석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에 핸디캡 경주를 말씀을 드리면서 조만간에 핸디캡 경주를 뭔가 좀 변화를 주고 싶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지금 PD하고 좀 얘기도 많이 나누고 있고요. 원래는 3월 첫 주부터 스타트가 들어가려고 했는데 조금 더 고민을 해볼 생각입니다. 조금 더 고민할 생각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방송, 제가 원래 하려고 했던 방송의 형식을 시작하고 이미 시작을 했고 시작하려고 하는 예상가들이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저는 개인적으로 남들 하는 거 따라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남들 하는 거 따라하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남들이 안 하는 거 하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그냥 이 방식을 고수를 할 것이냐, 아니면 남들이 하는 걸 원래는 제가 먼저 했어야 되는데 그 방식을 따라갈 것이냐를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예. 최종적으로 고민이 끝나면 그때 가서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이것으로 오늘 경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오는 경마에 좋은 결과 그리고 많은 행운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면서 저는 물러갑니다. 경마쫄지마, 인생 쫄지마.
안녕.